자신감을 가지고 쏘고 기가 나간다 생각하면 돼. 지금 이미 이 기를 받는 사람은 무의식 상태에 접어드는 거예요. 여러분들도 내가 기를 쏴주면 똑같아. 자기 의식은 깔아앉고 무의식이 드러나는 거예요. 무의식이. 그래서 이 행동 자체가 무의식 상태에서 일어나는 일이에요. 그래서 저게 자기가 컨트롤이 안 돼요. 기를 쏘는 사람은 조금 강하게, 조금 약하게, 이렇게 자기 마음으로, 자기 마음대로 그렇게 하고 쏘, 그렇게 마음을 먹고 쏘면 기는 마음 따라가기 때문에 그대로 이루어져. 그대로. 지금 저 자세가 무슨 자세냐? 기가 치유기가 몸에 들어가니까 저게 돌아요. 몸을 돌아. 그래서 스스로 치유를 하는 거예요.